올해부터 국내 시장에 경형 밴 시장 경쟁이 치열할 전망입니다. 어떻게 보면 집안 싸움이 심해질 텐데요. 그 중심에 현대차 캐스퍼와 기아 레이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데일리카 조재환 기자입니다. 최근에 현대차 캐스퍼 이 인승 밴에 이어 기아 레이 일 인승 밴도 공개됐습니다. 캐스퍼 이 인승 밴은 주행보조 사양이 일부 기본으로 들어간 것이 눈에 띄고, 기아는 기존 레이 이 인승에 이어 일 인승 밴 모델이 나오게 됐네요. 삼 일 출시된 캐스퍼 이 인승 밴은 전방 충돌 방지 보조, 차로 이탈 방지 보조, 차로 유지 보조, 운전자 주의 경고, 하이 빔 보조, 전방 차량 출발 알림 등의 주행보조 사양이 기본 사양으로 들어갔습니다. 현재까지 우리나라에 출시된 경형 밴 중 차로 이탈 방지 보조와 차로 유지 보조 등의 주행보조 사양이 기본화된 것은 캐스퍼가 최초입니다. 캐스퍼 일 인승 밴은 제가 아직 실물을 보지 못했지만 가격표 내용을 살펴보면 이 점이 전 눈에 띄었습니다. 캐스퍼 일 인승 밴의 전체적인 느낌은 추후 저희가 실물이 확인이 될 수 있을 때 전해드리겠습니다. 단일 트림으로 구성된 캐스퍼 이 인승 밴의 가격은 스마트 트림 기준 천삼백칠십오만 원으로 레이 이 인승 밴과 일 인승 밴보다 비쌉니다. 기아 레이 밴은 이 인승에 이어 일 인승 밴 모델이 더해지면서 캐스퍼보다 라인업이 다양해졌죠. 레이 일 인승 밴은 기존 이 인승 밴 모델에서 동승석 시트를 제거한 모델입니다. 화물 최대 적재 용량은 천육백이십팔 리터로 최근에 출시된 캐스퍼 이 인승 밴보다 많은 짐을 실을 수 있죠. 기아는 레이 일 인승 밴의 적재 바닥에 최대 세로 길이는 천구백십삼 미터로 성인 한 명이 큰 불편함 없이 누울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화물 운송뿐만 아니라 차박 등 다양한 용도로 쓰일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기 위한 것으로 분석됩니다. 저는 이 차 지난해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미리 봤습니다. 레이 일 인승 밴을 토대로 한 이동식 꽃집의 모습을 기아가 모빌리티 쇼 내부 부스에 꾸민 건데요. 조수석 부분을 보니 자체 수납 공간에 꽃이 형형색색 배치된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. 레이는 기아 경차 라인업의 자존심으로 떠올랐습니다. 기아 판매 자료에 따르면 레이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전년 누계 대비 이십육 점 영 퍼센트 증가한 삼만 오천구백오십육 대가 판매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다마스와 라보 등의 경상용차가 단종되면서 개인 사업자의 선호도가 커지고 있다는 것이 기아 측 설명입니다. 레이밴의 약점은 주행보조 사양 구성입니다. 레이밴의 전 트림 주행보조 사양은 옵션입니다.
주행보조 사양을 보면 전방 충돌 방지 보조, 차로 이탈 방지 보조, 운전자 주의 경고, 전방 차량 출발 알림으로 구성됐죠. 레이 밴은 캐스퍼 밴처럼 자전거 탑승자를 감지할 수 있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과 차로 중앙을 유지하는 차로 유지 보조 기능이 없습니다. 과연 올해 연말 환하게 웃을 수 있는 경형밴은 누가 될까요? 네, 저는 데일리카 조재환 기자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